어떤 부흥 강사가 와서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좋을 때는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입니다 라고 기도하고, 조금만 나쁜 일이 일어나면 마귀가 주었기 때문에 마귀가 물러가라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맞냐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 질문을 듣고 나서 사람들이 우왕좌왕하고 있을 때 그 강사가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이원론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 마귀가 어떤 일을 할 때 하나님이 그걸 모르고 하시나요? 아니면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하나요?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합니다. 하나님은 모르시는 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가 우리를 괴롭히고 어렵게 하는 일들조차도 사실은 하나님이 허락해서 한다면 결국에는 우리는 그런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져 나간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은 이 모든 것을 알고도 순종을 통해서 축복을 받는 삶을 택하기보다는 불순종을 통해서 저주를 받는 그런 안타까운 삶을 살게 되었죠. 28장은 이런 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1절부터 14절까지는 순종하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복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계시죠. 모세는 선택이라는 이 선택권을 백성들에게 제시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택에 달려있다. 어떤 선택이죠? 야훼의 말씀을 삼가 듣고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되는 선택. 그러나 불순종을 선택할 경우에는 15절 이후에 나타나는 저주가 임할 것이라는 것이죠. 순종을 선택할 것인가? 불순종을 선택할 것인가? 자, 순종을 선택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어느 곳에서나 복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성읍에서도 산에서도 들에서도 어디서든지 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복을 받는 대상이 누구예요? 자녀, 토지, 소산, 짐승, 우양의 새끼 다 복을 받습니다. 심지어는 어디까지 복을 받아요? 떡반죽 그릇까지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에게 복은 보편적인 경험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죠. 그들이 하는 모든 일에서 성공할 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풍요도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순종을 선택한 자의 축복의 결과이고요. 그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땅에 거하게 하시는 목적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순종과 그들을 하나님의 성민으로 삼기로 하신 하나님의 확증적인 언약을 통해서 온 세상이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민족, 어느 나라든지 간에 이스라엘을 통해서 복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획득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순종하면 한 100점 정도 받으면 더 많이 복을 주시고 한 50점은 더 안 주시고 낙제시키시고 이런 것이 아니었어요. 복은 야훼께서 주도적으로 아브라함과 그 열조를 택하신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죠. 이미 복을 주려고 선택하셨잖아요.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또 다른 복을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이 계속되기 위해서, 유지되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족장들과 맺고 있는 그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 때문에 풍요를 기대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15절부터 68절까지는 불순종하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저주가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저주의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어긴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엄하게 징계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징계의 선언이죠. 하늘은 농작물이 자랄 수 있도록 비를 내리는 대신 노처럼 되고 땅은 철처럼 굳어질 것이다. 이스라엘 군대는 계속해서 승리를 거두는 대신에 그들의 대적 앞에서 패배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면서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리기 위해서 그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할 때 그 땅에 내리셨던 것과 같은 종기와 부스럼으로 그들을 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무서운 말씀도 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의 고통은 육체적인 영역으로만 제한되지는 않을 것이겠죠. 그들의 아내를 대적에게 빼앗기고 이런 슬픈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집을 지어도 그 집에서 살 수 없다. 그러면 끔찍한 허탈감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또한 그들은 자기 포도원에서 거두는 과실도 자기 마음대로 쓰지 못하는 일들이 생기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 빼앗겨 버리니까요. 소와 나귀를 목전에서 속수무책으로 빼앗기는 그 고통과 무기력함도 당할 것이고요. 필경에는 자녀를 노예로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는 가장 슬픈 현실 가운데 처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애굽의 멸망을 목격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반역은 그들의 종살이하던 땅에서 내렸던 질병을 그들에게 고스란히 불러올 수도 있다는 그런 저주의 선언이 바로 이 신명기 15장 이후에 내려지는 엄청난 무서운 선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들의 땅에 거하는 이방 민족들에게 다른 두 개의 도덕적 규범을 적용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셨어요. 이스라엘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덜 혼내시고 다른 민족은 더 혼내시고 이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두 개의 규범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잘못하면 오히려 그들보다 더 혼날 수도 있습니다. 왜? 선택해 주셨는데 말을 안 들으니까요. 그래서 두 개의 규범을 말씀하지 아니하셨고요. 가나안 족속들의 부도덕한 행실 때문에 그들을 쫓아내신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들도 똑같이 우상을 섬기면 예외 없이 거기서 쫓겨날 것이라는 그런 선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기들이 알지 못하던 우상을 섬기게 될 것이다 라는 안타까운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꼭 받아야 되는 통찰력이 무엇인가? 모세의 마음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딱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의 장래를 위해서 너무너무나 중요한 이야기를 하면서 꼭 이것을 선택해야 된다라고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이야기를 했죠. 하나는 순종의 길이고 하나는 불순종의 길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떤 길을 선택하고 계신가요? 여기에 대한 통찰력을 확실하게 가지시고 만약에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면 여러분들의 길을 돌이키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참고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멸망시키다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신명기 28장에 사용된 멸망시키다라는 말씀은요, 없애버리다라는 뜻이 아니라요, 목적을 가지고 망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반역에도 불구하고 살아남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서 만국을 위한 복의 근원이 되도록 그들을 구별한 목적을 이룰 수 있는 귀한 매체로서의 역량을 상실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함께 묵상하시면서 기도할 제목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자기의 백성들이 그분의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할 것과 모세가 전해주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을 통해서만 자신을 경외할 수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셨죠. 하나님의 제시하시는 구원의 길을 가볍게 여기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핵심 구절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네 하나님 야훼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신명기 28장 1절 말씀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순종의 길을 통해서 이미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고 계시는데 그 은혜의 길을 계속 유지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눈앞에 보이는 작은 이익에 눈이 어두워져서 잘못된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깊이 깊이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올바른 선택을 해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그 순종의 길에 머무시는, 그래서 많은 복을 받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